자, 시작했습니다. 자, 일 피 꽃동 봉구님 대 이 피 파이리님. 자, 레이딘 대 케, 자니 케이지. 어허. 아, 저 무서운 저 낭심 공격. 사실은 저걸 금지시켜야 되는데. 예, 제일 잔인한 공격 아니겠습니까? 아하. 자, 구석, 구석지옥. 아하.
Johnny Cage win.
자, 가드, 가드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요. 아, 순간이동. 저게 순간이동이 잘 쓰면 좋은데, 잘못하면 상대방 바로 뒤에 나옵니다. 그냥 순간이동 하자마자 약, 약손 얻어맞을 수가 있어요. 잘 써야 됩니다. <laughs> 잘 막으시네요. 아우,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야, 요, 요거 너무 잔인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laughs> 예, 하지만 요거는 아, fatality가 아니기 때문에 예, 허용합니다. <laughs> 아이, 야, 너무 잔인한데?
Johnny Cage, Raiden.
자, 두 번째도 역시 레이딘 나왔네요. 자, 약손보다 강손 에이치피를 좀 쓰는 게 어떨까요? 날락하기 그렇죠. 아하, nice.
Johnny Cage win.
야, 자니 케이지 잘하시네. 오, nice. 자, 오, nice, 레이딘. 오, 이거 콤보야, 뭐야. 어우. 약손 넣다가 할리바바레, 뭐야, 뭐야, 하여튼, 뭐가 됐든. 자, 역전 가나요? 자, 어우, nice. 오. 와. 야, 라이덴 고수가 나왔습니다.
Johnny Cage.
자니 케이지.
Raiden.
자, 주 캐릭터가 자니 케이지인가요? 그러니까 서브제로가 이게 생각처럼 안 나온다니까요. 예. 서브제로 판만 될 것 같지만은 또 막상 또 다릅니다. 대회를 해보면.
어우. 야, 보기만 해도 끔찍합니다. 저런 기술을 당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아우, 가드 후 어퍼컷. 어우, 잡기, 잡기 잘 안 되는데요. 자, 라이덴의 기술이, 장풍이 좋은 게 뭐냐면, 깁니다. 길어요. 그래서 뒤로 점프 뛰었는데도 마, 맞을 때가 많습니다. 예, 장풍마다 특색이 다 있어요. 자, 아, 하단. <laughs> 다리 걸기야. 요거, 예, 막기 힘듭니다. 예, 순간적으로 밑에 하단으로 막, 막게 되는데, 사실 가드 버튼으로 막아야 되거든요. 버추어 파이터 해보신 분이 아니면은 익숙하지가 않을 겁니다. 아우, 구석. 자, 역전 되나요? 자, 티피는 딸피. 나이스. 그렇지. 자, 일 대 이.
Wins. Sub-Zero.
어, 뭐야? 서브제로. 아, 이거 잘못 고른 건가요? 예, 한 판 끝날 때마다 새로 고를 수가 있거든요. 그냥 막 누르다 보니까 서브제로가 골라진 것 같은데요. 자. 어, 나이 순간이동. 야! 야, 슈퍼맨을 어퍼컷으로 쳤어. 야, 저거 일부러 한 거면은 대박인데, 저거. 자, 새롭게 골라지는지 깜빡하셨나 봅니다. 근데 서브제로도 잘하실 거예요. 워낙 기본 캐릭터라서. 아하! 어퍼컷, 그쵸. 슬라이딩 가나요? 안 가네요. 아, 나이스. 하단 짝발로 마무리. 자, 가드 풀리면서 맞았죠. 야, 같이 맞으면은 손해예요, 손해. 어퍼컷이 훨씬 많이 달죠. 어우, 뭐야, 장풍 쏘기 전에.
아하, nice. 끝났죠? 자, 일 피 다나카 킬님 대 이 피 파이리님. 오늘 소냐가 pick이 좀 많이 나오나요? 자, 성능이 그렇게 좋은 캐릭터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기술 쓰나 마네요? 어, 밑으로 뻗질 않아요, 손을. 왜 그러죠? 공격할 대상이 없어서 그럴까요? 예. 자, 파이리님도 많이 좀 당황하지 않았을까요? 아하.
Johnny Cage wins.
어우, 콤보 nice.
Sonya wins.
야. 야, 이거 하셨네. 이거 며칠 사이에 익히신 실력이 아닙니다. 예, 이거는 하셨던 분이야, 하, 하셨던 분. 역시 세상은 넓고 고수는 많습니다. 아우, 잡기. 자, 아우, 잡기. 자, 분노의 잡기 지금 이 연속 잡기 나왔습니다. 아하. 오, 뭐야 이거. 와.
Sonya wins.
야, 날라까기 심리전 좋았다. 와.
Johnny Cage.
자, 제니 케이지 나왔고요. 자, 캐릭터는 변동 없죠? 어, 이제, 어, 다 막고 있어, 지금 가드. 자하. 그런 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안 하는 게임을 이렇게 같이 즐기자라는 뜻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다 보면 누가 우승할지 알 수가 없어요, 사실은. 예, 고인물이 없기 때문에. 뭐 있을 수도 있지만. 자, 짧았죠? 아하, nice.
Johnny Cage wins.
예, 재밌지 않습니까? 이런 게임도 해보고 저런 게임도 해보고. 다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뭔가 조금 단단해졌죠, 파이리님. 자, 약간의 그 다운로드가 된 걸까요?
어, 날라가기. 어, 심리 좋다. 아, 뭐, 뭐, 아, nice. 이거 뭐야. <laughs> 아예 닿지도 않네요. 예. 앉아서, 앉아있으니까 아예 닿지도 않아요. 바로 잡아버리면 되지 않았을까요? 근데 이게 원이 잘 안 잡힙니다. 이상하게 잡기 command가 이게 좋지가 않아요. command가 아니라 이렇게 앞에 가서 손 누르면 되는데도 잘 안 잡힐 때가 많아요. 투는 많이 개선이 됐죠. 자, 기회 왔죠? 자, 시간, 시간. 아, nice. 어?
Johnny Cage wins.
마지막 보셨죠? 예, 때리려고 앉았는데 다시 그냥 일어났어요. <laughs>
Johnny Cage. Johnny Cage.
어우, 자니 케이지 대 자니 케이지. 자, 색깔이 얼핏 보면은 비슷하죠? 예. 완전히 구분이 되게 해야 되는데 뭐 색깔이 조금 다르게 합니다만 자세히 봐야 돼요. 자, 낭심차기가 나올 것인가? 아하, nice.
Johnny Cage wins.
어우, 파이리님 nice. 어우, 날락, 어우, 발차기. 자, 저 대공이 되네요. 자, 앉아있으면 안 때립니다. 서 있어야 때려요. <laughs> 뭐, 서로 지금 낭심 때리게 하려고. 자, 빠져나와야 됩니다. 빠져나와야 돼요. 빠져나와야 돼요. 맞더라도 빠져나와야 되는데. 어, 왜 안 때려? 왜 안 때려?
Johnny Cage wins.
어, 같은 캐릭터를 안 때려지나? 어, 뭐지? 왜 안 때리지? 차마 자기를 때릴 수가 없어서 안 때리는 건가?
Johnny Cage.
<laughs> 하여튼 뭐 좀 모르겠습니다. 아, 지금 평타 싸움에서 완전히 우위를 점하고 있죠. 잡기, 에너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nice. 어우, 잘 때리신다.
Wins.
자, 기회 왔을 때는 그냥 어퍼컷으로 때리는 게 제일 무난할 수가 있어요.
자, 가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계속 딜, 뭐지, 방어만 해도 에너지가 많이 답니다.
Win.
자, 아우, 스스로 구석에 들어갔어요. 투 같은 경우는 이게 넘어가진 다음에 역으로 때리거든요. 근데 아직 원은 그게 안 됩니다. 예. 역가드 공격이 안 돼요. 아하, 오, 나이스. 야하. 야, 이거 떨어뜨려도 되는데, 한 번 정도는. 예. <laughs> 자, 이 대 이입니다. 이 대 이. 야, 이거 두 분 다 잘하시는데. 야, 다나카 킬님이 제가 보니까 확실히 여러 가지 게임을 다 많이 하시네. 예, 다나카 킬님이 제 그 대회에 나오신 지가 얼마 안 되거든요. 한 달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저분이 기본적으로 게임을 엄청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이것저것 다 하시는, 뭐 파이리님도 마찬가지시고, 예, 게임 가리는 거 없이 그냥 다 합니다. 다 해. 아, 또 이런 분들이 많이 오셔야 제 대회가 좀 더 풍성해지는 겁니다. 아하, 그렇지. 자, 가드, 아우, 좋아요. 나이스, 좋아. 아하! 아, 안 돼.
Win.
소냐가 다 좋은데 저 장풍 쏘는 게 너무 안 좋아요. command가 아주 지랄 맞습니다. 자, 점수 벌려, 에너지 벌려, 벌려지나요? 야, 가드 좋다. 나이스. 어, 이 대 삼으로. 자, 일 피 파이리님, 이 피 캄비님. 자, 자비 없는 자니 케이지 나왔죠. 어우, 좀, 뭐, 지금 발싸움 좀 난리 났습니다. 자, 딸피 싸움. 아, 가드 데미지.
Zero. Win.
어, 이거 봐. 처음에 그냥 뒤로 맞게 된다니까요. 야, 캄비님 많이 해보셨다. 확실히.
아하, nice.
Johnny Cage wins.
자니 케이지 무섭네요. 아, 저희 동네에서도 김삿갓이라고 불렀습니다. 예, 영어를 모르니까 그냥 김삿갓, 김삿갓 그랬죠. 저거 맞아야 됩니다. 맞아야 풀려요. 아, 마지막으로. 야, 어떻게 보면 이게 fatality보다 더 심한 거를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저건 기본 기술입니다. 사실 저거 한 방으로 끝나죠. 남자들은. <laughs> 다시는 회복 불능의 어떤 수준이 됩니다. 살짝만 건드려도 떼굴떼굴 우리 다 알잖아요. 예. 아니, 차라리 목을 뽑는 게 낫지. 저거는 너무 심해서. 예.
Johnny Cage wins.
아예 씨를 말려버리는 그런 악랄한 기술입니다. 동방불패라면 상대 가능하겠네요. 예. 애초에 거세하고 익힌 무공이기 때문에. 아하, nice. 어, 안 맞았죠. 예, 살짝 멀었나요? 예. 자, 사실 유사 fatality가 맞죠.
Johnny Cage, Liu Kang.
<laughs> 저러다 진짜 fatality 나가면 탈락입니다. 이겨놓고 탈락이에요. 예. 아하, 발차기 nice.
Johnny Cage wins.
야, 이거 삼 대 영 나오나요? 아하! 사실 저거 한 방으로 끝나야 됩니다. 원래 같으면. 예, 일어서지도 못해. 숨도 못 쉽니다, 저거. 아하, nice.
Johnny Cage.
자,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일 피 파이리님 대 이 피 딸기님. 어허.
자, 시작됐습니다. 평타 싸움 nice. 아하.
Win.
야, 이러다가 한번 잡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야, 안다, 안다. 짧아. 반격이 안 돼. 저 무시무시한 공격을 계속 하시네요. 와, nice 장풍. 야, 자니 케이지가 안 좋네. 저 슈퍼맨 가드 이후에 반격이 안 되니까요. 방법이 있을래나요? 너무 멀리 멀어지는데요. 안 돼, 못 때려, 못 때려. 어쩌면 상성이 지금 많이 유리한 것 같은데요. 아하, 이거 모르죠? 자, 가드 데미지. 안 돼, 안 돼. 짧아. 아하, nice. 아, 마지막. Fatality보다 더 무서운 페이, 기술. 자, 일 대 영입니다.
Johnny Cage, Raiden.
오, 뭐야. 날라차기가 두 대가 맞았어요. 자, <laughs> 지금 앉아서 짝발로 지금 피 깎아놓은 거 보세요. <laughs> 와, 저것도 좀 능력이, 능력이겠죠? 네. 아하, 아, 다 깎아놓고.
Wins.
야. 아, 안 돼. 짧아. 아, 저게 가, 하단이 안 막아지나요, 저게? 무릎치기?
<laughs> 오, 뭐야 이거? 아, nice.
Johnny Cage wins.
야, 딸기님 살짝 긴장하셨나 보다.
Johnny Cage. Raiden.
오. 자, 기술 들어오죠? 아니야, nice.
Johnny Cage wins. Fight!
어우, 야, 공중에서 맞으면 한 대 더 맞는구나. 예, 저 투에서만 되는 줄 알았는데 원에서도 되네요. <laughs> 아, 안다요. 야, 그래도 그걸 뚫어내네요. 야, 삼 연속 낭심 때리기. 야, 악랄합니다.
Johnny Cage, Raiden.
자, 근데 지금 일방적으로 지고 있는 건 아, 아닙니다. 예, 지금 데미지 피 깎은 걸 보면은 지금 아이덴이, 라이덴이 좀 살짝 좀 아깝게 지금 지고 있어요. 자, 아, 잡기. <laughs> 지금, 아, 자, 구석에서는 맞습니다. 예. 어. 자, 떨어뜨리나요? 떨어뜨리네요. 자, 사 대 영. 자, 마지막 코인입니다. 딸기님.
Johnny Cage,
자, 마지막도 레이덴.
아우, nice. 야, 저 피 가지고 계속 지금 지고 있네요. 아쉽다. 한, 한 판 정도는 좀 이겨도 괜찮지 않을까요? 야, 쉽게 내주지 않습니다. 오, nice. 자, 슈퍼맨이 지네요. 자, 어퍼컷 공격이 좀 많아졌죠. 또. 야, 한, 한 판 따냈습니다. 오.
Johnny Cage. Raiden. Test your might.
어, 테스트. 예, 가드 버튼으로 때리는 겁니다. 뭐 상관없죠. 뭐 보너스 게임인데.
Fight. Excellent.
어, 뭐죠? 어, 뭐죠? 어, 뭐죠?
Raiden wins. Fight.
자, 구석에서 빠져나오진 않네요. 원래 반대편으로 뛰어 내려가야 될 텐데. 어, 뭐지? 어, 갑자기?
Raiden wins.
오호, 좀 손이 풀린 걸까요? 그런 상관없을 것 같은데. 자, 지금 뭐 이 세트까지 따라왔습니다.
Raiden.
즐겜 모드일까요? 대회 결승전인데? <laughs> 글쎄. 예, 뭐 스코어에서 앞서고 있으니까요. 뭐. 오! 아하, nice.
Johnny Cage wins.
일 등 상품이 해초입니다. 해초. 그러다 해초 못하면 어떡하려고. 예, 해초가 얼마나 몸에 좋은 건지 아십니까, 여러분? <laughs> 게임이, 야, 이렇게 되는구나. 아, 끝났죠? Nice.